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LG전자 27MR400 FHD IPS 모니터는 심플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으로 사무용에 적합합니다. 듀얼 사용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배송도 빠릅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사양을 자랑합니다. 68.5cm 크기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매력적인 가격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3위입니다. LG전자 FHD 모니터 27MR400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설치가 쉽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객 서비스도 믿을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LG전자 27 메가지멘스 500 모니터는 선명한 FHD 해상도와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눈 피로를 줄여줍니다. 간편한 설치와 조정 가능한 틸트 기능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하여 사무실 사용에 최적입니다. 넓은 화면 덕분에 눈이 편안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